이번 생은 좀 망한 것 같기는 한데.
이름만 보고 계약했고요. 키스는 갑자기였고요. 집은 같이 사는데 서로 얼굴도 몰라요.
이번 생은 어차피 모두 처음이니까.
이번 생은 처음이라 1화 바로 들어갑니다. 1분만 집중해주세요. 윤지호, 작가 꿈꾸는 보조작가. 근데 갑자기 가족한테 집 쫓겨남. 당장 잘 곳도 없는 진짜 하드코어 상황. 남세희, 개발자 철벽남. 감정선 철벽인 프로 개발자.
퇴근 전까지 완료할 수 있는 업무량이 아니라서요.
내 집에서 혼자 사는 게 딱 좋고 룸메는 필요 없고 그냥 깔끔하게 월세 줄 세입자만 원함. 그런데 이름이 지호랑 세희라서 사건 발생. 세희는 지호가 남자인 줄, 지호는 세희가 여자인 줄 알고 계약 체결. 서로 성별을 모르는 상태로 동거 시작. 그리고 같은 날 밤 둘 다 각자 회사 회식하다가 우연히 마주침. 밖에 나와 축구 보는데 둘 다 아스날 팬? 뭔가 통하는 느낌? 아직은 모르는 사이지만 전남친한테 상처받고 멘붕 상태인 지호, 갑자기 세희한테 키스. 세희는 얼타고 우리도 얼타고. 그리고 동거 첫날 밤 같은 집 같은 공간 서로 존재 몰라. 살짝 문 열렸다가 물건만 스쳐가고 이 집 너무 조용한 스릴러야.
내가 상상한 소리는 아니지만.